저는 콜라를 정말 좋아합니다. 하루에 열 캔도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에 한 친구가 신기한 레시피를 추천합니다. 야, 콜라에 커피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대. 물론 저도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. 정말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조합이기 때문이죠. 그런데 제 몸은 이미 잔에 얼음을 넣고 커피를 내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사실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두 음료에 대한 신뢰로 이미 망가져버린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미 커피는 내려졌고 돌이키기엔 늦어버렸습니다. 그냥 저대로만 먹었어도 좋았을 텐데. 콜라를 넣고 넘치는 거품을 지켜봅니다. 너무 많아진 거품을 걷어내고 조금 더 콜라를 넣어봅니다. 꼴에 잘 섞이라고 스푼으로 위아래로 휘적거리기도 했습니다. 예, 뭐 완성됐네요. 먹어보겠습니다. 별 관심 없으시겠지만 저는 펩시파입니다. 친구 새끼가 개맛있다고 했었는데 그냥 개빡치는 맛입니다. 이것도 유튜브 각이라고 들고 온 제 자신이 너무 원망스럽습니다. 혹여나 넣은 커피가 문제일까 싶어 조금 더 진한 맛의 커피를 넣어봤습니다. 거품이 문제일까 싶어 거품도 미리 다 걷어내고 콜라를 넣어보기로 했습니다. 쪼로록. 몸에 안 좋을수록 맛있다는 말이 있습니다. 하지만 몸에 안 좋고 맛있는 것 두 개를 섞었을 때는 그냥 개빡치는 맛이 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이번엔 괜찮겠지 기대를 해본 제 자신을 원망하고 있습니다.
제발 그만해. 이러다 다 죽어.
참을 인이 셋이면 살인도 면한다는데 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. 아마 이 지점부터 모든 걸 체념하고 무지성으로 콜라를 담았던 것 같습니다. 이때부터 뒷목이 약간 아팠던 것 같기도 합니다. 맛있는 건 맛있는 대로, 아름다운 것은 아름다운 대로 두는 것이 최고의 미덕이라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었습니다. 참고로 방금 꾸긴 캔은 그 친구의 머리통을 형상화한 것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